드디어 제가 고양이와 강아지 팩을 삼으로 인해서 확장팩 모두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며칠 전 컴퓨터에 문제가 좀 생겨서 포맷을 한, 하는 바람에 어, 다행히 백업을 해둔 세이브 파일과 몇몇 그 스킨들은 가지고 있어서 얼굴에 변화는 없었지만 심들의 옷을 좀 바꿔줄 수밖에 없었어요. 머리 헤어스타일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히릿이 살쪘어요. 지금 임신한 것뿐만 아니라 살이 쪄가지고 엄청 뚱뚱해졌어요. 빨리 다섯째를 낳고 여섯째까지 낳고 다이어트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신발 신고 자고 있네. 몸에서 풀풀 냄새가 나는데? 강아지와 고양이 팩을 샀으니까 우리 히릿이네 집에도 반려동물을 한번 입양을 해볼까요? 저는 이거는 처음 해보는 거라 컴퓨터로 입양하기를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컴퓨터를 구매를 해놨어요. 어떻게 하는 거죠? 가족? 입양하기. 어, 여기 있네요. 저는 고양이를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고양이 입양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입양하기 최대 세 마리까지 고를 수 있대요. 저희는 한 마리면 되는데, 아, 누구로 해볼까? 타이거? 성묘의 암컷 중성화를 했대요. 버즈, 아기 고양이, 수컷, 중성화를 했대요. 얘는 너구리야? 너구리라고? 페르시안, 고양이 종류인가? 아기 고양이인 버즈를 한번 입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입양해 주려고 오신 건가? 오, 뭐야? 오, 여기 있다. 우와. 저도 영상에서는 봤었는데 이렇게 인게임에서는 처음 봐요. 헉, 어머, 너무 조그매. 세상에 이렇게 조그매도 되는 거야? 잘 지내보자고 하기. 버즈야, 우리 잘 지내볼까?
Huh? Shermy?
Slangy.
좋아, 버즈로 결정했어. 너구리, 버즈, 입양하기. 반려동물 입양할까요? 큰 책임이 따릅니다. 그렇죠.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것은 정말 큰 책임이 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확장팩 중에서도 이 고양이와 강아지 팩을 마지막에 산 건데, 아, 아이를 키, 키우는 것만큼 많이 힘들 것 같지만 한번 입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즈. 우리는 나시 집안이니까 버즈를 버즈라고 할까? 삐약이라고 하자. 이 친구 이름은 삐약이입니다. 어, 가족 화면에도 삐약이가 생겼어요, 이제. 어, 헉, 어, 너무 이뻐. 어, 너무 조그매. 어, 이거 화면으로 보기에도 너무 힘들다. 삐약이야, 안녕. 어, 예뻐. 너무 사랑스럽다. 아, 어, 너무 귀여워. 우와, 이거 길이길이 남겠다. 너의 이름을 심쿵이라고 지을 걸 그랬나? 어, 정말 심장 어택이네요. 뭐가 필요하니? 아, 그렇지. 고양이를 키우려면 고양이 용품이 또 필요하죠? 우리 삐약이가 이제 배변도 할 수 있고, 어, 재미있는 놀이도 할 수 있는 캣타워까지 준비를 해줬습니다. 어머! 어머, 너 뭐야? 아, 하루 종일 고양이만 쳐다보게 생겼는데, 이거? 어쩌면 좋지? 잘 지내보자고 해봐. 둘째입니다, 여러분. 제가 스킨톤하고 헤어스타일하고 옷만 좀 바꿔줬어요.
Septa.
왜, 왜? 왜 몬스터가 나타났어? 야, 몬스터를 때려잡아야지. 셋째야. 마왕이 왜 이렇게 된 거지? 아니, 마왕이 왜 이렇게 거지가 되었지? 너는 그냥 잠을 잤을 뿐인데 이렇게 됐다고? 우리 냥이는 우리 가족들이, 어, 고양이한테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귀여운데 왜 관심을 갖지 않지?
넷지 밥 주기를 했는데 입이 엄청 나왔어요. 지금 엄청 배고픈 상태거든요. 넷지야, 직접 먹을 수 있지? 아이, 착하다, 넷지. 입이 삐죽 나와가지고.
Benorla.
배고픈데 말 시키지 마세요.
Nori. Rabna.
어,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는 거 봐. 진짜 아기 고양이 같다. 어, 걷는 것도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어디 가니? 어, 걷는 모습도 너무 귀여워. 성묘가 돼도 이렇게 귀여울까요? 아니겠죠? 어, 넷지 이유식 먹는 거 보고, <laughs> 보고 따라왔어. 이것은 무슨 상황? 사과 이유식 보고 먹고 싶어서 왔나봐. 잘 지내보자. 삐약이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해. 어, 여기저기 지금 방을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있어. 삐약이가. 수다스러운 고양이였구나, 너.
Shugaglarso.
<laughs> 노래 부르는 거예요. 세상 귀엽다, 정말. 겨울이 굉장히 길었던 것 같아요. 가을과 같이 진행이 되면서 추웠던 날씨가 쭉 길었던 것 같은데 이제 연말이 다고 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일은 홀리데이가 또 진행이 되네요. 우리 옆집에 첫째는 잘 사나? 집에는 있나? 이제 방문하지 않는 이상 이 안이 보이지는 않겠죠? 없니? 어, 들어가지네? 아, 이게 그냥 이렇게 옆집이 들어와지는군요. 아, 뭐야, 이 음식이 그대로잖아? 이 음식을 냉장고에 넣지 않았나? 그대로 있으면 어떡해. 상해서 버리는 거 아니야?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옆집은 그냥 이렇게 들어가지나 봐요. 심스타그램. <gasps> 우와, 어떡해. 더 귀엽게 나온 것 같아. 아, 애기 때 사진 많이 찍어줄게. 삐약이 심스타그램 팔로워 십칠 명? 사람들에게 약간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동물사랑 반려동물 용품사에서 전도 유망한 심스타그램 입문자인 그의 탁월한 사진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선물을 보냈습니다. 가족 가방을 확인해보세요. 장난감을 선물 받았네요. 또 뭐 준 거 없나? 얘 왜, 왜 주황색으로 떴지? 애기 배고픈가? 삐약에게 밥 먹으라고 부르자. 먹어봐. 아, 밥그릇이. 야, 밥그릇이 몸보다 더 크잖아. 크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아기 고양이인 상태로 있어주면 안 되겠니? 야, 이, 이 밥그릇에 반을 먹었다고? 어머. 어, 어떡하면 좋지? 난 어떡하지? 너무 귀여운데? 어머. 어머, 밥 먹어서 기분 좋은가 봐. 졸졸 쫓아다닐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너무 귀엽기 때문이죠. 어디가? 또 어디 가는 걸까? 또 어디를 가는 걸까? 이 고양이가. 엉덩이 실룩실룩.
Ah, Yikla. <laughs>
아,
Vobi Gora.
아이 예쁘다. 어, 꾹꾹이 한다, 꾹꾹이.
Aha.
너구리처럼 생긴 우리 집 고양이 이름하여 삐약. 아니, 히리씨가 자기 스스로 운동을 하네요? 이거 원래 임신했을 때 러닝머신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살이 너무 쪘다는 걸 본인이 아나 봐. 우리 히리씨는 활동적인 특성도 없는데. 아무튼 잘하고 있어. 운동은 매우 좋은 것이지. 음. 맛있게 먹고 있니? 빨리빨리 자라라, 넷지야. 사과 이유식 먹고 어, 근육맨으로 키는, 크는 거야. 마왕이도 우리 삐약이랑 잘 지내보자.
네가 삐약이구나. 마왕이도 삐약이랑 잘 지내게 해야 돼요. 아우, 자꾸 방구를 끼는 거야 대체 아까부터. 왜 그런 거야? 정말 이미지 정말 최악이야. 인형의 집은 수시로 부시고 볼 때마다 자꾸 방구 끼고 너무한 거 아니야? 이미지 관리 좀 하자. 어, 혼자 집 구경을 잘 다니네. 어? 야, 이거 고장나는데? 설마 거기서 놀려고? 이 물을 먹는다고? 이거 물 먹어도 되는 건가? 아니, 고양이 물 주는 것도 따로 있나? 고쳐버리자. 고치고 이걸 걸레질 해버리자. 웅덩이에 물을 마시지 말라고 훈계를 할 수 있구나. 오케이. 밖으로 나가는 거야? 어디가? 왜 이 추운데 여기 왜 나왔어? 아, 두지를 마중 나왔구나. 그런 거 같은데? 어, 너무 사랑스럽다, 정말. 두지 나, 지금 학교 갔다 와가지고 나왔나봐요. 둘지야, 반응 좀 해줘, 반응. 알아가기. 안아들기. 응? 안으로 들어가, 데리고. 너를 마중 나왔다고.
Pariza.
어, 하트, 하트. 어, 심쿵.
Uh-uh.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